지난 10월 일론 머스크는 올인 팟캐스트에 출연해 로보택시 관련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 자리에서 그는 차량 규모 확대 계획을 밝히며 올해 말까지 베이 지역에 1000대 이상, 오스틴 지역에 500대 이상을 운영할 것이라고 야심찬 전망을 내놓은 바 있습니다. 이 발언 이후 오스틴 지역은 아직 눈에 띄는 변화가 적었으나 베이 지역 쪽은 초기 20여 대에서 100대를 훌쩍 넘기는 수준으로 빠르게 증가했습니다. 이는 테슬라의 로보택시 프로젝트의 본격적인 움직임이 시작됐음을 실감하게 해줍니다. 다만 일론 머스크가 말했던 1000대에는 여전히 크게 못 미치는 숫자였는데 이 베이 지역 차량 함대 수가 1000% 이상 폭발적으로 성장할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비즈니스 인사이더 보도에 따르면 테슬라는 베이 지역 승차 공유 서비스를 위해 캘리포니아 공공유틸리티 위원회 CPUC에 1655대 차량과 798명의 안전 모니터 직원을 등록했습니다. 서비스가 본격 시작된 8월 당시 테슬라는 겨우 20여 대의 차량과 128명 정도의 운전자만 보유하고 있었는데 불과 몇 달 만에 이처럼 압도적인 숫자로 확대된 것입니다. 비즈니스 인사이더는 이 변화를 두고 번개 같은 속도의 확대라고 표현하며 주목했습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등록 차량 수가 단순히 서류상 승인된 함대의 수를 의미한다는 사실입니다. 실제 도로에서 운영되는 차량의 규모와는 별개입니다. 12월 22일 현재 베이 지역에서 운영 중인 차량은 약 128대 정도로 추정되지만 CPUC에 등록된 1655대는 추가적인 서류 작업이나 규제 장애물 없이 테슬라 내부 결정만으로 언제든 원하는 만큼 운영 함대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현재 128대는 이미 현장에 투입된 선발대이고 나머지 1600여 대는 언제든 출격 대기 중인 예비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앱 대기 시간이 길어지고 이용 수요가 급증하는 상황을 고려하면 올해 남은 짧은 기간 약 9일 정도 동안 운영 차량 수가 상당히 증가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처럼 테슬라는 규제 당국의 승인을 미리 확보한 뒤 내부 준비가 갖춰지는 대로 단계적으로 차량을 투입하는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완전 무인 로보택시 전환을 위한 데이터 수집과 안정성 검증 과정이기도 합니다. 연말 시즌을 맞아 베이 지역에서 차량 증가가 얼마나 빠르게 이루어질지 기대가 됩니다. 유저 브라이언 베스는 정말 좋은 소식입니다. 2026년 한 해 동안 규모가 10배 이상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라고 하였고 유저 나탄 로빈슨은 제 예상이 맞았습니다. 규모 확장은 사람들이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빠를 겁니다. 진짜 하키스틱 모양 그래프처럼 말이죠. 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12월 15일 포착되었던 오스틴에서 안전 모니터 직원 없는 완전 무인 로보택시의 근황도 나왔습니다. 테슬라 AI팀의 엔지니어 필 두안이 한국 시간 기준 12월 22일 안전운전자 감독 없는 FSD 차량에 탑승했습니다. 라는 말과 함께 올린 영상입니다. 영상은 운전석, 조수석에 아무도 없이 유유히 오스틴 도로를 주행하는 로보택시의 모습을 실내 시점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미래가 크게 한 걸음 더 다가온 것 같습니다.